안녕하세요. 공대나온남자입니다. 오늘은 제 출근 영상을 가지고 브이로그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. 영국은 이렇게 자전거로 출퇴근을 하거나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자전거가 이렇게 있으면은 차들이 다 양보를 좀 해줍니다. 그래서 사실은 여기서 이 자전거를 추월을 해야 되는데 곡선 구간이다 보니 바로 앞이 안 보여서 추월을 못하고 있습니다. 자, 추월을 하겠습니다. 여기가 저희 동네에서 가장 번화가입니다. 오른쪽에 보시면은 여러 종류의 상점들도 있고 식당들도 있고, 저희 동네에서 제일 높은 아파트를 좀 전에 보신 거고요. 지금 몇 층이나 되려나? 한 6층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미국을 가보신 분들이나 아니면 다른 유럽 혹은 영국을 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대부분의 도심을 빼고는 주거 구조가 2층 집 중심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고층 건물이 많이 없고요. 저희 동네도 예외는 아니라서 가장 높은 건물이 저 6층짜리 건물 저겁니다. 자, 오른쪽에 제임스 본드 차로 유명한 회사죠. 애스턴 마틴 딜러. 애스턴 마틴 딜러를 제가 영국에서 다녀본 중에는 딴 데서 못 보고 이 동네에서만 본 것 같아요. 애스턴 마틴 딜러가 있고요. 이제 월튼 브릿지, 저 밑으로는 테임즈 강이 흘러갑니다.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은 마리나가 있어갖고 사람들이 작은 요트나 보트들을 정착해 놓고 거기서 사는 사람도 있고 또 주말에 취미로 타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습니다. 저는 이제 직장에 거의 다 왔습니다. 오늘은 이만 마무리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다음에 다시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뵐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